그 10번만.
한 명 없으세요? 한 명 없으세요? 어떡하지?
아, 저기가 차고 이거 그 나중에 씻고 내가 씻고 갈게.
네. 아, 오세요?
골라 그래.
재현아, 똑바로!
이게.
아, 우리 지금 재현이 센터백 있잖아.
네.
우리가 되게 아쉬운 게 이런 거야. 재현이가 여기서 공을 잡았잖아. 그러면 롱킥이 나가면 되게 좋거든. 근혁이도 앞에 남기 때문에.
아.
근데 그게 안 되는 거야.
30분 이상이니까 8시에 끝내 뿌려야겠네.
롱킥 되는 센터백이 있으면 진짜 좋지.
그러게요.
앞에 다 타이트하게 막고 있으니까 앞으로 쭉 나가도 돼.
아니, 그리고 근혁이를 놓으면 그 떨어져.
오, 맞아요. 오, 됐다, 됐다.
좋다, 재필이 형. 아이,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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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무리 우겨도 아니야, 아니야.
아이, 아니 또 꼴리면서.
그 몰라서 안 준 게 아니라 오프사이드가 아니라고.
그야 이거 돌리진 못하는데.
영상 불어. 영상.
자체 VR, 개인 VR. 오이.
경호 공 받을래? 그냥. 재현아, 네가 여기까지 와야 돼. 진근이가 네 자리 오는 한이 있어도 네가 여기까지 와야 된다고.
오이.
오.
오이. 마무리.
오.
예!
어이, 괜찮았어.
어우, 원투 너무 좋았다.
그러니까 재현아, 문철이 형이 라인으로 벌릴 수는 있거든? 그러면 네가 좁혀야 된다고 거기. 까비, 까비, 까비. 경호 good. 근혁이 좋아.
어이.
에이, 오, 오, 뭐야 이거.
오이.
오, 뭐야.
아. 좋다.
그렇지. 아, 압박 잘했어. 좋아. 철원이도 좋고. 다 좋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그냥 재현이 주든가. 오케이 오케이.
왼쪽 쭉 아이.
오, 가야 돼. 우리 돌아서 가 그냥. 말랐다.
나이스.
오늘 어떻게 됐어?
아니, 글쎄 모르지만 형님, 제가 보기에는 아니었어요. 공도 이렇게 씹어 오늘.
오비다 오비다.
오, Good!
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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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Nice!
우와.
아, 철원이 good!
오이. 나이스.
경호가 어디지? 스루패스. 경호가.
철원이 형.
아니, 철원이.
차로지?
네.
근혁이랑 딱 눈 맞던데.
오케이.
아, 좋다. 네.
오. 무서워. 근데 이럴 때 경호 형님이 왼쪽으로 가고 그게 맞나요? 아니면 중앙을 커버해주는 게 맞나요?
원래 제일 좋은 거 지금 동철이 형 잘한 거야. 뭐냐면 이 중앙 쓰리백을 그냥 중앙을 제어하는 거야.
음,
여기서 이렇게 따라가 버리면 이제 공을 못 잡아서 이제 공을 잡았으면은 그 사이 공간이 너무 벌어진다.
네, 그런 것 같아요. 어디?
아, 은철이 형 잘해주고 있는 거야 지금. 저렇게 중앙 잡는 거야.
응. 오,
근데 아,
나이스 킵! 아이,
경호야, 빌드업 할 때 라인으로 공간 만들어줘야 돼. 시야 봐야지 이거. 까비.
아이, 좀 더 빨랐으면 좋았을 텐데. 아쉽다.
아, 까비 이런 게 안 걸리네.
아, 경호.
그러니까 이렇게 쓰리백이 중앙에 제외가 되면 쟤네가 공격 풀기가 되게 쉽지가 않아.
음,
어쨌든 쓰리백은 중앙을 막는 거야.
아, 나 딴 데 찍고 있었네.
괜찮아? <laughs> 나도 그래서 말아본 거야. <laughs> 이거 일상이더라고 보니까. 어? 어려워 이거.
그러니까 민철이 형이랑 진근이나 그 쓰리백의 좌우 백들은 정말 어쩔 수 없을 때만 윙 지향 가는 거야.
음.
그냥 다 중앙 막는 것 같아.
오, 급발진.
야, 철원아, 너 그거 왜 하냐? 철원이도 지금 그 중앙 미들 있잖아.
네.
어디 바닥에 있지? 나가.
먹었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치킨 먹어가 나갔어.
새끼 그동안 못 뛰어가지고 그냥.
오늘 여감 없이 달리시네.
그러니까.
<laughs>
아이고, 그렇지.
아이, 어이, 잘났다.
그렇지, 너무 좋지.
벌려, 오, 나이스. 빨리 줘.
좋다. 좋다.
마무리 해도 되는데.
까비 까비. 배우 한번 하자. 에이. 뭐야 이거. 야, 동근아.
네.
재현이가 막 지난주에 그 뭐지?
네.
이제부터 막 1시간씩 일찍 와가지고 연습한다고.
네네. 네네.
그래서 너 일주일 만에 끝이야? 어?
아니, 저번 주에는 오이!
나이스!
아니, 저번 주에는 일찍 나갔거든요? 근데 비가 너무 오는 거예요.
비 왔어.
그래서 아, 이거 어떡하면 좋지? 그래서 오늘도 왔거든요. 한 시간 일찍? 근데 문이 안 열려. <laughs> 의지는 있었으나.
근혁아!
나이스! 역시.
근혁이를 노마크야, 노마크, 노마크. 그냥 제자리에서 넣었어, 제자리에서.
나이스 헤더.
오늘 너도 뒤에서 근혁이 머리 보고 땅해줄 때가 있을 거야.
네. 네.
그러면은 너는 근혁이가 떨궈주는 준비, 뛸 준비를 해. 예측해가지고.
네.
안 맞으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이제. 근데 예측해서 일단 뛸 준비를 해.
네.
그러니까 중앙이 제외되면 이게 저 패스도 힘들 뿐더러 공격 풀기가 사실 아마추어 수준은 쉽지가 않아. 야, 뭐하냐?
경호 형 반대로.
야, 뭐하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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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 오, 저기 뚫고 나왔어. 오,
경호 형 힘드신가? 오이, 잡았어.
오, good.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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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어?
어.
어, 이거는
왜 경호 형이 왜 아래 계시지?
문철이 형 왜 올라갔어? 아니야, 아니야. 아, 재현이 시야 좋다. 어, 뭐야?
오, 너무다.
왼쪽이야. <laughs> 어, 뭐야? 호열이. 아, 까비.
왜 저래? 오이.
아, 이 문철이 형이 뒤에 있을 때 공 참 잘 차.
맞아요.
아까 앞으로 나가서 그렇지. 뒤에 있을 때 공을 참 잘 차. 뭐?
어이.
까비.
아, 깨비.
까비, 까비.
아이, 깨비.
아, 저런 열심히 잘 뛰어주는데.
근데 경호 형이 중앙으로 가시는 게 맞아요.
어? 야, 씨!
<laughs> 나이스! 나이스 팅!
아, 저런 거는 저쪽에서 공 놓으면 경호가 한 칸 좁혀주면 좋긴 좋지. 근데 원래는 내가 <laughs> 철원이랑 태호를 중앙 미들 <laughs>
그니까 <laughs> 왜 나만 자리로
가는데 마음대로 차네?
지금 3톱이에요.
<laughs> 아, 뭐 어때?
<laughs> 3.
어이? 나가. 아.
이러다가도 경호가 빨리 내려야 돼요. 왜냐하면은 문철이 형이 안 벌릴 거기 때문에 윙이 죽어.
응.
경호가 빨리 내려.
오.
아니야, 아니야. 문철이 형 거기 안 가도 된다니까. 안 가도 돼.
형 올려야 돼요.
문철이 형은 안 가도 된다고 거기. 주고 시작하라고 주고.
괜찮아 괜찮아.
Good. 키퍼까지.
아이. 어이? 아이.
Good. 아, 시야 좋았다.
나이스.
호열이 뛰어야지 빨리. Good.
까비.
호열이가 더 좋았더니
그쵸 그쵸. 결대로 밀었으면 괜찮았어. 아이. 돌지.
아!
에헤이 시원하다.
와! 좋아!
제가 여기까지 공 가져올게요.
제가 줄게요.
저 골대 있는데.
골대 있어요, 골대.
호석이야 붙지 말고 와! 몸을 조금만 더 따라줘서 그렇지. 거기 붙어 다녀 왜 수비하고. 자리 많이 해 많이. 그렇지. 호연이 형 다음에 못 내려면 안 돼.
양이 형! 양이 형! 2분!
다 해야죠 다.
2분, 2분.
아, 주세요. 에이. 오이.
아, 잘 쳤다.
아, 상대진이 진짜 멋있다.
네. 아니요? 한 번도 안 했어? <laughs> 그 이제 관심 없으신 것 같은데.
관심 없어?
<laughs> 그러신 것 같아요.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